바로 이어서 이 시간 입교식과 또한 유아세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입교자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입교하는 우리 입교자들은 총 10명입니다. 우리 입교식은 부모의 서약으로 유아 세례를 받은 이들이 믿는 가정과 교회 안에서 신앙으로 자란 귀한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잠깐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인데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 총 10명의 입교자들입니다. 제가 이름을 호명하면 기예람, 김강후, 김하윤, 도가온, 류지원, 류호정, 이소율, 임민우, 허에녹, 홍석주 총 10명의 대부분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인데요. 신앙의 고백과 결단, 그 각오를 자신의 목소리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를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주님의 용서하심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오니 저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용서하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용서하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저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용서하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 하나님으로 영접하오니 오셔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소유했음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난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오니 오셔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삶을 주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삶을 주옵소서. 내 삶에 주님의 말씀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소유했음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주님 앞에 당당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렇게 많은 대중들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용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이들의 신앙의 고백을 잘 기억하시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로 동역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방금 전에 각자가 성도들 앞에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주의 성찬을 참여하기를 허락하는 입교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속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이 이들을 도우며 신앙으로 잘 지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서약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같이 앞을 보면서 오른손을 높이 들고 이 시간 옆에다 들고 예로 묻는 질문에 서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 4가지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유아 세례를 받을 때에 부모님들이 대신하였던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는 장성하였으니 자기의 것으로 확신합니까? 여러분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하여 주심을 믿고 성령을 믿음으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여 교회의 관할과 치리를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힘쓰기로 서약합니까? 자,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내려주시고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선 10명의 입교자들이 오직 은혜로 영원토록 주를 섬기며 날마다 성령 안에서 자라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백성으로 인쳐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포합니다. 기에람, 김강후, 김하윤, 도가온, 유지원, 류호정, 이소율, 임민우, 허에녹, 홍석주 이상 10명은 하나님과 온 교우들 앞에서 성실히 서약하였으므로 본 대한예수교 장로회 화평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부터는 교회가 베푸는 성찬에 참여할 것이며 주님의 특별한 보호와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박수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따가 축복하는 시간 할 때 따로 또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유아 세례자들과 또 부모님들은 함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유아 세례는요, 이 아기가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임으로 믿고 베푸는 성례입니다. 부모는 이 예식의 의미를 아이에게 잘 가르치며 신앙으로 양육하여야 하고, 온 성도들도 증인으로서 이 아이를 축복하고 기도와 사랑으로 도와야 합니다. 우리 잠시 우리 부모님들 준비되었으면요, 우리 잠시 부모님들의 신앙의 고백 그리고 믿음으로 양육하겠다라는 그 신앙의 결단과 각오를 부모님들의 입술로 이 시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에게 하나님의 자녀 세온이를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부의 자녀이기 전에 먼저 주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고 맡은 바 부모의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세온이라는 이름 뜻처럼 하나님의 향기를 나타내어 어딜 가든 깨어진 공동체를 살리는 우리 세온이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네.
부족한 저희에게 사랑스러운 시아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되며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는 시아로 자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정원. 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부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저희 아들 원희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 원희가 성장하는 걸음걸음마다 함께해 주시고 보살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 원희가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저희 용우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 것을 알지 못했는데 아이에 대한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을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맡겨주신 사랑, 우리 용우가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늘 기도로 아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또한 늘 겸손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하겠습니다. 용훈회까지 다 마쳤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 이 시간 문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앞을 지금처럼 보시고 오른손을 들고 이 시간 묻는 질문에 예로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약하겠습니다. 총 3가지 질문입니다. 부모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필요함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사모하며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힘쓰는 것과 같이 여러분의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줄 확신하십니까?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삶으로 경건한 본분을 아이에게 보이기를 힘쓰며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아이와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신앙의 도리를 가르치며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모든 교회 교육기관에서 주님의 교훈과 훈계 가운데 양육하기로 약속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손을 내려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화평의 미래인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례받는 자녀들 박세온, 이시아, 정원, 조용후 4명의 자녀들 위해 또 이 가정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이 항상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유아 세례를 베풀 때 여러분들 이렇게 아멘으로 같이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박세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이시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유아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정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유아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조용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유아 세례를 주노라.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공포합니다. 오늘 세례받은 총 4명의 우리 자녀들 박세온, 이시아, 정원, 조용우 어린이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화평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네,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입교자들 다 나올까요? 네, 입교자들 총 10명의 우리 입교자들도 다 여기 뒤에 좀 서서 우리 같이 좀 축복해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곱의 축복 찬양입니다. 우리 손을 쭉 펴고 우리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아름답게 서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귀한 은혜를 날마다 베풀어 달라고 소망하면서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우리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한 칸 더 위로, 우리 입교자들 한 칸 더 위로 올라오세요. 예, 사이사이 좀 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얼굴 보면서 예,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위한 축복이 삶에 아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
너는 하나님의 사랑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박수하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네.